아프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통증 여부로만 몸의 상태를 판단하시는 분들. 하지만 통증은 암이 아주 많이 진행되어 주변 조직을 다 파괴한 뒤에야 나타나는 가장 늦은 현상이거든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느껴야 할 것은 막연한 감각이 아니라 유방 구조의 모양 변화와 병리학적 데이터가 가리키는 냉정한 팩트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유방 조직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포 단위의 정밀한 변화와 그 변화가 피부 겉면으로 드러나는 물리적 원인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건나물TV 시청자 여러분. 십팔 년간 진료 현장에서 수많은 암 환자들을 만나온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교수 문용화입니다. 우리가 흔히 증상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실제로는 암세포가 주변 조직을 파괴하고 파고들면서 만들어내는 해부학적 결과물이다 라는 사실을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 보통 유방암 하면 멍울이 만져지거나 짜릿한 통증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실제 병원을 찾은 환자들의 데이터는 전혀 다릅니다. 유방 통증만을 호소하며 내원한 환자 중 정밀 검사를 통해 실제 암으로 진단된 비율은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거든요. 증상이 없는 건강한 사람을 무작위로 검사해서 암을 발견할 확률과 거의 차이가 없는 수치인 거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유방의 속구조와 신경 분포를 들여다보면 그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유방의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은 주로 갈비뼈 사이에서 뻗어나오는데요. 초기 암세포는 신경이 분포하지 않는 젖을 나르는 관이나 젖을 만드는 샘 내부에만 국한되어 숨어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암세포가 아무리 자라나도 신경을 건드릴 수가 없죠. 암세포가 관을 뚫고 나와 신경 주위 공간으로 침투하거나 덩어리가 아주 커져서 주요 신경줄기를 물리적으로 꽉 누를 정도가 되어야 비로소 뇌로 통증 신호를 보내게 되거든요. 통증이 없다는 건 안전하다는 뜻이 아니라 암이 신경을 건드리지 않을 만큼 초기 단계이거나 신경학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종류라는 뜻일 뿐입니다. 그러니 안 아프다고 검진을 미루는 건 가장 위험한 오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통증보다 훨씬 먼저 더 정확하게 나타나는 눈에 보이는 신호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피부 함몰입니다. 샤워하다가 옷을 갈아입다가 유방 피부 표면이 보조개처럼 안쪽으로 온폭 끌려 들어간 걸 보신 적이 있으시죠? 단순히 나이가 들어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가 아닙니다. 유방 내부를 지탱하는 쿠퍼 인대라는 구조물이 암세포 때문에 변형되면서 나타나는 물리적 결과거든요. 주변을 파고드는 성질을 가진 암세포는 주변 조직을 딱딱하게 굳게 만드는 섬유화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때 주변 세포들이 쪼그라드는 힘을 발휘하면서 멀쩡하던 쿠퍼 인대를 잡아당기게 됩니다.
인대는 유방 속을 통과해 피부 안쪽 깊은 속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거든요. 인대가 짧아지니 연결된 피부도 안쪽으로 딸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팔을 머리 위로 들거나 가슴 근육에 힘을 주면 인대가 팽팽해지면서 숨어있던 함몰 부위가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죠. 이걸 의료 현장에서는 푸싱 사인이라고 부르는데, 멍울이 손에 잡히기도 전에 내부 구조의 왜곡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것 말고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위험 신호가 또 있습니다. 유방의 삼분의 일 이상이 붉게 변하고 퉁퉁 붓는 현상인데요. 멍울도 없고 열감이 느껴지니까 대부분 단순한 염증이거나 유선염이라고 생각하고 항생제만 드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약을 먹어도 호전되지 않는다면 염증성 유방암을 강력히 의심해야 됩니다. 세균 감염 때문이 아니라 암세포 덩어리가 피부 밑에 미세한 림프관을 물리적으로 꽉 막아버려서 생기는 부종이거든요. 하수구가 막혀서 물이 차오르는 것과 정확히 같은 원리로 림프액이 빠져나가지 못해 피부가 붓고 붉어지는 거죠. 멍울이 없다는 점 때문에 안심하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가장 치명적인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유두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두 아래쪽 유관에 암이 생겨서 조직이 딱딱하게 굳고 짧아지면 그 강력한 힘이 유두를 안쪽으로 억지로 끌고 들어가게 됩니다. 손으로 당겨도 잘 나오지 않고 고정되어 있거나 유두가 특정 방향으로 비뚤어지는 비대칭을 보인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닌 거죠. 유두나 유륜에 습진 같은 게 생겼는데 연고를 발라도 낫지 않고 점점 옆으로 번져간다면 파제트 병일 수 있는데요. 유관 안쪽 깊은 곳에 있던 암세포가 경계막을 타고 유두 표피까지 기어 올라온 것이라 겉 피부만 치료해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표면에 드러난 병변은 빙산의 일각일 뿐 그 아래 숨겨진 암을 찾아야 하는 거죠. 분비물 색깔도 잘 보셔야 합니다. 맑은 물이나 우유 같은 건 호르몬 영향일 수 있어 괜찮지만 한쪽 유방의 특정 유관 구멍 하나에서 저절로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온다면 유관 내부에 무언가 물리적인 파괴가 일어났다는 강력한 증거이니까요. 관내 유두종이라는 양성 혹일 수도 있지만 영기암인 상피내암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상피내암에서는 암세포가 좁은 유관 안에서 너무 빨리 자라다 보니 중심부에 있는 세포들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썩거나 죽게 됩니다. 이때 터진 미세혈관에서 나온 피와 죽은 세포 찌꺼기가 섞여서 밖으로 배출되는 건데요. 눈에 피가 보인다는 건 몸 안에서 암세포의 괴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직접적인 신호인 셈이죠.
한국 여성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치명적인 위험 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치밀 유방인데요. 유방 내의 지방보다 젖을 만드는 유선 조직이 훨씬 빽빽하고 많은 상태를 말합니다. 문제는 엑스레이를 촬영했을 때 지방은 검게 나오지만 암세포와 정상 유선 조직은 둘 다 하얗게 나온다는 겁니다. 하얀 눈밭에 흰 돌멩이가 떨어져 있으면 찾을 수 없듯이 하얀 바탕에 하얀 암이 있으면 가려져서 안 보이는 가림 효과가 생기는 거죠. 고도 치밀 유방을 가진 분들은 유방 촬영술만으로 암을 찾아낼 확률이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정기검진과 다음 검진 사이에 공백기에 갑자기 생겨서 무서운 속도로 자라는 간격암이라는 존재도 무시할 수 없는 건데요. 일반적인 암세포가 두 배로 커지는데 백오십 일 이상 걸린다면 간격암은 빠르면 사십 일 만에도 두 배가 됩니다. 일 년 전 검사에서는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았는데 일 년 사이에 급격히 자라 덩어리를 형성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에 여러분은 검진 전략을 완전히 다시 짜셔야 합니다. 국가검진에서 시행하는 유방촬영술은 미세석회화를 발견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치밀 유방을 가진 분들에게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거든요. 하얗게 가려진 조직 틈새를 보려면 반드시 초음파 검사를 더해야 합니다. 통계적으로 봐도 엑스레이에 초음파를 더했을 때 암 발견 확률은 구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급격히 상승하니까요. 최근에 유방을 일 밀리미터 두께로 얇게 썰어서 보여주는 쓰리디 단층 촬영술도 있어서 겹쳐진 조직 속에 숨어있는 미세한 왜곡을 찾아내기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혹시 가족력이 있거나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이 소견이 있다면 엠알아이 검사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현존하는 검사 중 발견 확률이 가장 높아서 여러 군데 퍼진 다발성 암을 찾는 데는 이만한 게 없거든요. 남들이 안 하는 검사라고 유난 떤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장 정밀하고 확실한 생존 전략입니다. 평소에 내 가슴을 잘 관찰하는 습관도 필요한데요. 매일 멍울을 만져보라는 뜻은 아닙니다. 거울을 볼 때 내 유방의 모양이 예전과 달라지지는 않았는지, 피부 구멍이 도드라져 거칠게 변하거나 표면이 안쪽으로 끌려 들어간 곳은 없는지 눈으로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급속도로 자라는 간격암을 검진일 전에 포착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환자 자신의 예민한 관찰력 뿐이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행동 강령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통증에 속지 마십시오. 아프지 않다고 해서 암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통증이 없을 때 발견해야 완치율이 높습니다. 피부가 안으로 들어가거나 유두가 비뚤어지거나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오는 눈에 보이는 변화를 믿으세요. 진짜 암세포가 보내는 물리적 증거입니다.
둘째, 치밀 유방이라는 결과를 받았다면 엑스레이만 찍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초음파 검사를 추가하여 하얀 조직 뒤에 숨은 병변까지 확인하는 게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최근에 영상의학은 쓰리디 촬영이나 인공지능 같은 최신 기술을 도입해서 인간의 눈으로 놓칠 수 있는 미세한 변화까지 찾아내주고 있습니다. 전문 의료진과 상의해서 나에게 맞는 정밀 검진을 주기적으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암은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할 질병입니다. 지금까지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교수 문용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